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족한신 칠십사 대 총학생회 선거운동본부 새벽입니다.
네, 오늘은 새벽의 핵심 공약 열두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공결 기준 완화입니다. 현재 한신대학교에서는 입원을 했을 경우에만 공결 처리가 가능한데요. 새벽이 이 기준을 완화시키겠습니다. 굳이 입원을 하지 않더라도 갑작스러운 외상으로 인해 거동이 불편할 경우에 의사소견서와 영수증을 첨부한다면 공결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일 학과 일 요구안의 실현입니다. 일 학과 일 요구안이란 몇 년 동안 각 학과들이 학교에게 요구했던 사항들입니다. 그러나 현재까지도 잘 이행되고 있지 않은 사항이죠. 새벽은 올해는 꼭 일 학과 일 요구안이 실현될 수 있도록 일 학과 일 요구안을 강력하게 요구하겠습니다. 세 번째, 월간 총학생회 발행입니다. 학우 여러분, 지금까지 총학생회가 어디서 어떤 활동을 하는지 한눈에 확인할 수 없어서 답답하셨을 거예요. 새벽이 월간 총학생회를 통해 총학생회 사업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월간 총학생회에는 총학생회의 일정과 총학생회 각 국별 사업, 국별 사업 보고 등을 실어 학우 여러분들과의 소통을 원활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정기적 버스킹 사업입니다. 현재 코로나 상황으로 비대면 상황이 지속됨에 따라 학내 문화가 굉장히 많이 침체되어 있는데요. 새벽이 정기적 버스킹을 통해서 학내 문화를 활성화시키겠습니다. 정기적 버스킹의 대상은 학내 공연 동아리, 각 과의 노래패와 몸집회, 그리고 참여를 원하는 개인입니다. 만약 대면 개강을 할 시에는 오월 계단에 상설 무대를 설치하여 사업을 진행하고, 비대면 상황이 지속되어도 총학생회의 각 에스엔에스 라이브 기능을 통해서 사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무료 생리대 사업입니다. 동전만 사용할 수 있는 생리대 자판기 사용하기도 불편하고 멀리 있는 편의점까지 가는 건 더 불편하셨죠? 새벽이 누구나 긴급 상황 시에 화장실에서 생리대를 사용할 수 있도록 화장실에 생리대를 배치하는 무료 생리대 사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화장실 칸막이 보수 및 설치 사업입니다. 밖에서 안이 훤히 들여다보이는 화장실 민망하고 사용하기도 불편하셨죠? 새벽이 화장실 칸막이 설치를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여기저기 구멍이 숭숭 뚫려있는 화장실 문도 보수할 수 있도록 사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근로장학생 노동환경 개선입니다. 근로장학생 여러분, 정말 부당한 일을 겪었거나 월급이 제때 들어오지 않았을 때 어디에다 이야기해야 될지 정말 막막하셨죠? 저희 새벽이 설문조사를 통해 근로장학생 여러분들의 불만을 모두 추합해서 어떻게 개선해야 할 수 있을지 노력하겠습니다.
네, 여덟 번째, 사회 강연 의제 정례화입니다. 학우 여러분, 사회의제에 관련해서 여러 가지를 배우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답답하셨죠? 저희 새벽이 온 오프라인으로 사회 강연 의제를 정례화해서 그에 따른 강의를 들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언제 어디서든지 강연을 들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기독교 채플 이수 조건 변경입니다. 현재 교양 필수 과목인 기독교 과목과 채플의 이수 조건을 변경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새벽은 교목실과 함께 이에 대한 논의를 이행할 수 있도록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열 번째, 신규교원 임용 시 학생 참여 적극 보장입니다. 아무래도 교육권이 정말 중요한 때인 만큼 저희 새벽이 학생 여러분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신규교원 임용 시 민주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번째, 민주적 총장 선출 제도 확립입니다. 몇 년 동안 지켜지지 않았던 총장의 약속, 이제는 총장을 새로 맞이해야 할 때입니다. 학우 여러분들이 직접 원하는 총장을 뽑을 수 있도록 총장 직선제를 적극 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번째, 정책위원회 시범 운영입니다. 정책위원회를 통해서 정기, 비정기 공청회를 열어서 학우 여러분들과의 소통의 장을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지금 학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학교 안에 있는 여러 문제들을 함께 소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민주적 총장 선출 운동 보고서를 만들어서 왜 여태까지 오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학생운동을 했어야 했는지 그에 따른 이야기를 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새벽의 핵심 공약 열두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외에도 정말 많은 공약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공약집과 카드뉴스 꼭 확인해 주세요. 한신의 푸름을 새기다.
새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